욥의 이야기는 그의 이름을 딴 구약성서에 기록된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욥이 누구였는지, 특히 그가 살았던 시대와 그가 살았던 도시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이 글에서는 성경이 욥의 삶에 대해 알려주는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욥은 우즈 땅에 살았던 매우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도시의 정확한 위치는 확실하지 않지만 학자들이 가장 많이 받아들이는 설 중 하나는 우즈가 유다의 동쪽, 아마도 사막과의 경계에 위치했다는 것인데 욥기 일 점 삼십사에서 볼 수 있듯이 가축 사육과 농업에 유리한 지역이었습니다. 성경은 욥이 정직하고 정의로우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욥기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악에서 떠났다는 구절에서 그의 신실함이 강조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이 그 세대에서 가장 경건하고 정직한 사람이라고 직접 선언하셨습니다. 욥에게는 처음에 일곱 아들과 세 딸이 있었지만 그가 겪은 극심한 고통의 기간 동안 처음 열 명이 죽었기 때문에 총 스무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나중에 하나님은 그에게 열 명의 자녀를 더 낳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성경에는 아내의 이름이 나오지 않지만 욥은 결혼한 상태였습니다. 욥기 일 장 사 절에서 볼 수 있듯이 욥의 아들들이 서로의 집을 방문하고 연회를 열어 친목을 도모했던 것으로 보아 욥의 가족은 매우 친밀한 사이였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욥은 자녀들의 영적 안녕을 염려하는 열성적인 아버지였으며 새벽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자녀들을 주님께 봉헌하고 그들을 대신해 제사를 드리곤 했습니다. 욥기는 언제 쓰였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는 것은 욥의 이름이 들어간 책의 저자가 누구인지, 심지어 언제 쓰였는지 확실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큰 도전입니다. 예언자 에스겔서에는 욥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다니엘과 노아와 함께 욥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이 언급한 다니엘은 선지자 다니엘이 아니라 아주 고대에 살았던 우가리트어 텍스트에 언급된 연궁적인 왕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욥은 다른 두 인물만큼이나 먼 시대에 살았을 것입니다. 가장 유력한 가설은 욥이 약 이 세기 동안 살았다는 사실과 아브라함과 비슷한 가문의 제사장으로서의 역할 등 일부 전기적 세부 사항이 암시하는 것처럼 가부장제 시대에 살았다는 가설입니다. 욥은 매우 부유했고 높은 사회적 지위를 누렸습니다. 일부 고대 전설에서는 욥이 왕이었다고 주장하지만 이를 뒷받침할 만한 증거가 없으므로 이를 폐기해야 합니다.
또한 욥이 왕이었다면 성경은 욥이 소유한 재산에 대해 자세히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욥이 왕이었다면 성경 기록에 욥에 대한 언급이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욥은 양 칠천 마리, 낙타 삼천 마리, 소의 멍에 다섯백 마리, 당나귀 다섯백 마리를 소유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이렇게 많은 양떼는 분명 상당한 재산을 의미했습니다. 욥기 일 장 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욥은 많은 재산을 관리하기 위해 많은 하인들을 거느리고 있었기 때문에 동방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경 본문에 따르면 어느 날 하늘에서 회의가 열렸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주님 앞에 자신을 나타냈습니다. 이 문맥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에 대한 가장 적절한 해석은 천사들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 중에는 욥기 일 장 칠 절에서 읽은 것처럼 땅을 돌며 방황하다가 온 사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을 관찰했는지 물으셨습니다. 욥에 대한 대화를 시작한 것은 하나님, 즉 욥이 당한 고난의 시험을 위해 욥을 선택한 것은 사탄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었다는 점에 유의하십시오. 욥의 신실함에 대한 하나님의 간증에 직면하여 사탄은 욥의 모든 성실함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원하는 모든 소유를 가졌기 때문이라고 제안했습니다. 즉 사탄은 욥이 이기적이라고 비난하면서 그의 신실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유의 조건이 있으며 모든 것을 빼앗긴다면 욥은 분명히 하나님을 모독할 것이라고 암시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탄이 욥의 생명을 건드리지 않는 조건으로 욥을 시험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너무 큰 고통에 직면한 욥은 옷을 찢고 머리를 깎고 땅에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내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으니 벌거벗고 돌아가리이다. 주께서 주셨고 주께서 거두셨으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 받으실지라. 욥 일 이십일라는 유명한 말이 바로 이 순간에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아들들이 주님 앞에 섰고 그 중에는 사탄도 있었습니다. 주님은 욥에 대해 다시 물으셨고 이번에는 사탄이 욥이 아직 건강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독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욥기 이일육에서 볼 수 있듯이 욥을 죽이지 않는 한 사탄이 욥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욥은 끔찍한 질병에 걸렸습니다. 어떤 병이 욥을 괴롭혔는지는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상피병, 홍반 또는 천연두를 추정하기도 합니다.
질병을 식별하는 데 어려움은 증상이 시적인 텍스트에 설명되어 있다는 사실에서 비롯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기 이 장 칠 절에서 욥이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악창으로 상처를 입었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이 설명은 질병의 한 단계만을 지칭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또한 욥이 냄비 받침을 사용하여 자신을 긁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욥의 아내는 남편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고 빨리 죽음을 맞이하고 하나님을 저주하라고 충고했습니다. 분명히 그녀는 욥의 삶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고 이 모든 것이 신의 징벌이라는 일반적인 견해를 공유했을 것입니다. 욥은 아내가 미친 여자처럼 말한다고 말하며 아내에 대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친 사람으로 번역된 히브리어에는 불충실과 배도의 의미가 담겨 있는데 이는 욥이 선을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서 불충실한 사람처럼 말하는 아내를 꾸짖은 것으로 선을 베푸시는 것처럼 현세의 악도 불에 없이 가져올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성경 본문에 따르면 욥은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라는 세 친구의 방문을 받았습니다. 지혜롭고 부유했던 이 친구들은 욥과 비슷한 사회 계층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욥을 위로하기 위해 욥을 찾아왔습니다. 욥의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처음에는 친구들이 멀리서 욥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친구들은 동정하며 울고 옷을 찢고 머리에 먼지를 뿌렸습니다. 그들은 칠 일 밤낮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욥의 곁에 머물렀을 정도로 욥의 고통이 컸습니다. 욥이 침묵을 깨고 난 후 욥과 친구들 사이에 길고 공식적인 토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토론에서 우리는 욥의 친구들이 원인과 결과의 추론에 근거한 발언을 하기 시작했고 결국 욥이 그 모든 고통의 책임이 있다고 비난하기 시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컨대 욥의 친구들은 욥을 간음하고 도둑질하고 무정하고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욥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욥의 친구들의 말에서 우리는 인간 지혜의 어리석음을 봅니다. 친구들의 비난과 욥이 자신을 정당화하려는 시도를 하자 히브리인들이 흔히 부르는 엘리후라는 청년은 인간은 하나님의 계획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고 주장하며 고난의 징계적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욥과 친구들 사이에 격렬한 토론이 끝난 후 주님은 회오리 바람을 통해 욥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욥이 친구들과의 토론 중에 던진 질문에 직접 대답하지 않으시고 대신 칠십 개의 수사학적 질문을 통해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주권을 보여주셨으며 욥은 자신의 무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후 욥은 욥기 사십이, 이에서 읽은 것처럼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며 그분의 계획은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시며 누구의 조언도 필요 없이 우주를 통치하십니다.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은 그분의 주권적인 뜻에 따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의 세 친구들에게도 그들이 어리석게 행동했고 욥과 대화할 때 했던 말이 옳지 않았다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런 다음 주님은 그들에게 욥에게 가서 번제를 드리라고 명령하셨고 욥의 중보기도를 통해 그들의 어리석음으로 인해 벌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욥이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는 동안 주님께서 이전보다 두 배나 많은 재산을 주심으로 욥의 재산을 회복시켜 주셨다고 말합니다. 욥은 이제 양 일만 사천 마리, 낙타 육천 마리, 소의 멍에 천 마리, 당나귀 천 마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욥에게는 아들 일곱 명과 딸 세 명 등 열 명의 자녀도 더 있었습니다. 욥의 딸들인 예미마, 케지아, 케렌 하푸흐는 동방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었습니다. 이 모든 사건 이후 욥은 백사십 년을 더 살았고 사 대째 후손까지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욥은 고령의 나이에 죽었습니다. 야고보는 그의 서신에서 욥을 자신에게 닥친 고난에 직면한 인내의 모범으로 언급했습니다. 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믿음과 인내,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깊은 교훈을 가르쳐 줍니다. 욥은 최악의 시련 속에서도 성실함을 잃지 않았고 자신의 고통에 의문을 품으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직면한 어려움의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더 큰 목적이 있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때때로 우리가 찾는 답은 우리가 던지는 질문이 아니라 모든 면에서 공의롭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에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용서와 중보기도를 통해 회복이 온다는 것을 배웁니다. 욥이 자신을 부당하게 판단한 친구들을 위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욥의 운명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는 용서의 힘과 그것이 우리 삶에서 어떻게 치유와 축복의 촉매제가 될 수 있는지 상기시켜 줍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번영은 물질적 풍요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에서 오는 평화와 축복된 장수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 욥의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웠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 묵상이 마음에 와 닿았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활성화하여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받아보세요. 아, 물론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좋아요를 누를 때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함께 지혜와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